안녕하세요. 상동교회 이성조 목사입니다. 오늘은 3월 14일 주일입니다. 여러분과 아침 묵상 시작하는데요. 오늘 말씀은 창세기 13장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에 롯과 아브라함이 선택을 합니다. 무슨 선택을 하는데 자기 눈을 들어서요, 자기 눈에 보기에 좋은 곳을 이렇게 선택하고 요단 동쪽을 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그러나 믿음의 선택을 하죠. 그래서 롯에게 선택할 수 있는 우선권을 먼저 줍니다. 그런데 롯은 고맙다고 혹은 양보하지도 않고 그냥 바로 좋은 곳을 선택해 홀랑 가버리고 맙니다. 이제 아브라함에게 남은 쪽은 서쪽, 남쪽 뭐 뿐이 없는데요. 다 광야고 양떼를 먹일 수가 없는 곳입니다. 물도 초목도 없습니다. 아브라함이 참 마음에 롯에게만 쓴뿌리가 났을까요? 내가 이렇게 믿음으로 살았는데, 이런 하나님께 대하도 그 불평이 났을 것입니다. 대부분요, 우리가 믿음의 선택을 하면 하나님은 그 믿음의 값을 치르게 하십니다. 그래야 진짜 믿음이니까요. 그러니까 진짜 믿어서 광야에서도 인간적으로 가능성이 없고 보이지 않는 광야에서도 축복을 받아야 진짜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이고, 그래야 진짜 믿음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믿음의 값이란요, 대개 무엇이냐면 우리의 길이 다 막혔다는 거예요. 길이 보이지 않고요. 인간적으로 계산하는데 계산이 안 나와요. 그래서 언제나 믿음의 선택 뒤에는 인간적인 후회가 있습니다. 괜히 멋있는 척했다. 그냥 실리적으로 살걸. 내 나이에 이 나이에 다시 개척할 수도 없고, 이렇게 사막에서 어떻게 정착해서 양떼를 먹여. 이런 믿음의 선택에 대한 두려움이 언제나 있습니다. 그런데요, 바로 그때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바로 그때 아브라함을 찾아오셨어요. 하나님은 언제 우리를 찾아오시는가? 바로 우리가 믿음의 선택 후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 절망할 때입니다. 하나님의 기다림은요, 그냥 하나님의 부재를 말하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응답하시지 않는 것이 아니라요, 우리의 선택지가 너무 많기 때문에, 우리가 보이는 것이 너무 많기 때문에 하나님이 계신데 하나님을 보려 하지 않는 것뿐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인간적으로 믿음의 길을 선택할 때, 그래서 그 값을 치러서 인간적인 길이 다 막혔을 때 우리는 그제서야 하나님이 보이기 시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기 시작합니다. 오늘 이 말씀이 뭘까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너 롯이 떠난 동쪽만 보지 말고 서쪽도 봐, 남쪽도 보고 북쪽도 봐.
동서남북이 다 네 땅이야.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언제나 길은 열려 있습니다. 믿지 않기 때문에 못 보는 것뿐이에요. 그래서 다 동쪽으로 가고 경쟁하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들은 동쪽뿐만 아니라 서쪽, 북쪽, 남쪽에도 길이 열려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때문이죠. 사랑하는 상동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주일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 믿음의 선택을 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